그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티키타카 하면서 막 서로 스포 얘기하다가
아, 이 사람이 영화 보는 중에 아씨 이러면서 조용히 좀 해 이러면서 막.
이거는 저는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.
아, 음.
왜냐면은 쉽지가 않은 게, 아, 그러니까 그런 쉽지가 않은 게 아니라,
쉽지가 않아.
의자랑 의자 사이가 이렇게 해갖고 홈이 파져 있잖아.
그치 그치.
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머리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가 이렇게 올 때가 있어. 동그라미 와가지고 쩍쩍 이러고.
짝짝스야? 나는 뒤에서 소리를 들었어. 커플석에서 뭔가 뭔가 되게 분주한 소리가 들렸어.
음.
근데 그게 쪽쪽스를 넘었어.
어, 그럼 뭐야? 말할 수 없지. 그만, 그만 말할게. <laughs>
그럼 영화관 쪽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정말 가지각색의 <laughs> 스킨십을 하신다고.
근데, 근데 영화관 내에서 과한 스킨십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가
어, 정말 많이 한다고, 많이 <laughs> 스킨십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.
뭐를요? 지인한테 들은 얘기가?
예, 예.
영화관에서 이 피임도가 굉장히 많이 나온대.
그래? 흘리고 간 게 아니고 쓴 게?
어.
상상이 안 가. 아, 나는 그걸 들었어. 우렁찬 코골이를 들은 적이 있어.
<laughs> 나도 이가리도
이게 이 중년 부부가 너무 떠드시는 거야. 내가 이렇게 뒤로 돌아가지고 좀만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. 그때부터는 조용해지는 거야. 어, 좀 개념이 있으신가 보다 했는데 그때부터 코골이가 들리는 거지. 부인이 남편을 못 떠들게 만드니까 자면서 코로 이제 떠드는 거지.
듣기엔 좀 별론데 어떻게 영화 이렇게 재미없으면 그렇게 잘까?
야, 그 영화가 완전 때려 부신 영화였어.
근데 난, 난 너무 재밌었어 이러면은.
응? 뭐 그거를 나랑 대화하고 있는 거 맞아?
<laughs> 나는 나는 내 얘기하고 있고 넌 너 얘기하고 있고.
나랑 대화하는
오랜만에 영화관 가서 이제 재밌게 봐야지 하고 이제 지인이랑 이렇게 앉아서 보고 있는데 어머님 연령대 분들이 몇 분 앉아 계셨어요.
음.
한 세 분 계셨던 것 같아요. 가운데 있는 분이 자꾸 일 분 스포를 계속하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 돼.
아, 이미 보고 오신 분이구나.
네, 한 분은 보고
가운데 분은. 보다, 아이고, 죽는다, 죽는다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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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느낌으로 맞아.
영화를 보러 갔는데 내 바로 앞칸이었어. 거의 세 명이서 쪼르륵 앉았는데 가운데 낀 사람만 되게 조용히 보고 있고 양옆에서 이 한 가운데 사람한테 어 대박 어 대박 그래서 이렇게 됐다며 이러면서 어 가운데 사람은 이러고 있다가 내가, 내가 보기엔 표정은 완전 이랬을 거야.
근데 사람은 뭐 가만히 있고? 너 어떻게 알아?
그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티키타카 하면서 막 서로 스포 얘기하다가.
아, 이 사람이 영화 보는 중에 아씨 이러면서 조용히 좀 해 이러면서 막 니네랑 영화 괜히 보러 왔어 이러고.
맨 뒤에 앉았어요. 제가 영화 맨 뒤에.
오.
어린 친구들 한 세네 명이 자꾸 뛰어다니는 거 뒤에서 막 보는데 몰입이 아예 안 돼가지고 아 다시 봐야 되나 고민하는 찰나에 저랑 같이 다녔던 분이 가방에서 사탕을 사탕 줄 테니까 가서 먹으면서 영화 보라고.
응? 응.
그 뒤로 너무 조용해져가지고.
오. 음. 여자였어?
아, 네, 그분? 아, 네, 그때는 네.
어, 어머, 어머.
여자친구였어요, 여자친구.
아, 뭐야? 어.
그때 여자친구.
우렁찬 팝콘 소리를 또 들은 적이 있어. 너무 우렁차게 일단 짚는 것도 남달라. 보통 이렇게 초로록 이렇게 짚잖아. 근데 그 사람은 뽀라락 이렇게 짚는 거야.
<laughs> 쪼르륵 뽀로록 뭐야.
그 사람이 이렇게 포로록 집어갖고 계속 짭짭짭 이러는 거야.
보통 영화 시작하기 전에 막 먹고 있다가 영화 시작하면 다 먹잖아. 다 거의 끝나 있잖아. 없잖아 이미. 원래 보통 그런 거라고. 그 사람이 좀 특이한 거야.
아, 그래?
나는 그 전에 없어. 광고 때 다 먹지.
아, 너 에티켓이 좋다.
나는 원래 무서운 영화 볼 때 귀를 막고 두 손으로 눈을 가려.
막 광대 막 힘줘가지고 눈도 막 이렇게 심해지고.
아, 너 광대로 눈을 가릴 수 있구나.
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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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대를 올려. 그럼 눈이 가려지거든.
어.
이 상태야 이러고.
야, 야, 너 이게 공포 영화야?
근데
앞 사람이 실수로 뒤돌면 기절하겠어, 너.
아,
그, 왜 그러지?
다리를 꼬고 하는 분들이 이렇게 바꿀 때 좀 차는 경향이 있는 것 같긴 해.
아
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어가지고 잘 차거든.
나는 나는 다리가 안 꼬여져. 나는 발로 찬 거 말고 뭔가 지그시 꾹 눌러서 되게 불쾌했다고.
응.
내 자리가 너무 불편해. 이게 사, 거리가 그때 좀 있는 곳이었어. 이렇게 눕지 않는 이상 안 돼.
근데 누우면은 의자에 가려갖고 시야가 가려질 텐데.
그 목이 긴 사람이었나 보지.
아.
오히려 이분들은 약간 맨 앞열에 앉으면 되게 돼.
신기한 사람들. 오, 진짜 천재인데?
팔걸이가 둘 다 내려가 있는 상황이었어.
응.
나 이렇게 한참 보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.
응.
아 뭐지 하면서 그 냄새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이 팔걸이 사이에 발이 하나 있었어. 반대쪽도 봤는데 반대쪽도 올라와 있었어. 심지어 양말도 아니었어.
음?
맨발이었어. 와 어떻게 그래. 나 그래가지고 발을 때렸어. 이렇게 탁 이러고.
가장이지.
아, 진짜 핸드폰 놓고 왜 그러는 걸까?
아, 너 그거
불빛을 제일 낮춘다고 해서 써도 되는 게 아니거든. 그래, 뭐 너무 급한 일이 있는 걸 이해해준다고 쳐도 한두 번 봐야지 세 번 이상 보는 거는 그렇게 급했으면 영화를 안 봤어야 돼.
다른 뭐 영화 커뮤니티에서는 폰디뿌리라고 불러요.
아,
그래서 <laughs> 폰디뿌리.
바로 옆자리 중년 여성분이 핸드폰을 보신 경우가 있었거든. 약간 중년 여성분이셔가지고 글씨를 되게 크게 보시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실수로 그 문자 내용을 봐버린 거야.
막 티엠아이 괜히.
근데 그 문자 내용이 상사한테 혼나고 있는 거야.
아
약간 다른 의미로 집중을 못한 게 다음 내용이 궁금한 거야. 아씨, 어떻게 잘
영화보다 다른 영화를 봤네. <laughs> 다른 영화를 봤어.
<laughs> 어, 스릴러를 봤어, 스릴러를.
차라리 맨 뒤에 앉으면 괜찮은데.
오, 좋은 생각이다. 모두를 이렇게 볼 수 있는 <laughs> 자리에서 핸드폰도 보시고
맞아, 맞아. 보도를 보면서 핸드폰도 보고 뭐 영화도 보고 뭐.
어, 시계도 보고.
그쵸, 그쵸.
영화관 매너존.
지킵시다.
손잡고 보는 거 되게 많이 봤는데.
그리고 약간 손잡는 거는 그런 로맨스 영화에도 많이 나오잖아요.
음, 맞아요.
음.
아주 불편한 장면. 영화에 집중해야지 무슨 이것들이. 아, 이것들이 죄송합니다. <laughs>
저는 그 통신사.
다시 가자. 왜 이렇게 긁어요? <laughs>
다시. 나는 이게 영화가 보통 <laughs> 왜 그러고 있어?
다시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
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